심장병 있잖아요. 협심증, 심근경색증 이런 것뿐만 아니라 귀에 윙 하고 소리가 나는 거, 황반변성 주 원인이 스트레스더라고요. 혈액순환만 잘 되면요. 안녕하세요, 진약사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발목이나 당신의 발목이나 무릎 뒤에 허벅지 이런 부분에 혹시 혈관의 모양이 어떤지 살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우리 몸에서 가장 심장에서 거리가 먼 부분이 발 쪽이잖아요. 발하고 특히 무릎 아래 이런 쪽이 이제 제일 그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위험 지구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물론 이제 체질에 따라서 어떤 사람들은 뭐 그것보다 더 가까운 부위에 이제 그 순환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이 다 전체적으로 다 속속들이 아니고 거치고 전부 다 노화가 진행되거든요. 근데 다른 노화는 뭐 얼굴이 좀 나이가 들어 보이는 거나 뭐 노안이거나 남들보다 나이가 좀 더 들어 보인다 이런 것은 사실 생명과 직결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부차적인 문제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정말 속속들이 그 속에 이렇게 노화가 되는 것 중에서 혈관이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아요. 혈관은 뭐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인데, 그렇지만 어떻게든지 해야 되는 부분이 또한 혈관이기도 하거든요. 제가 뭐 혈관에 대한 전문 그런 연구 경력이 있는 것은 전혀 아닌데요. 제 뜻과 상관없이 어떻게 약국에서 제가 사람들을 상담하고 또 특히 제가 생기산이라는 거를 제 나름대로 우연찮게 이렇게 찾아낸 거잖아요. 발견한 거라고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 그 혈관 질환이 있는 사람들을 관찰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제가 완전 새로운 이렇게 눈이 띄어졌다고 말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와, 우리 몸에 이 혈관, 혈액이라는 것이 정말 생명줄이구나, 그거를 알게 됐어요. 제가 이제 제가 기독교인이니까 제가 좀 나름 <laughs> 투철한 신앙을 가지고 있잖아요. 성경을 굉장히 오래 보고 성경을 좋아하는 사람인데요. 그 성경책 안에 나와 있는 피에 생명이 있다라는 그 비밀을 제가 이 생기산 연구를 하면서 더 발견하게 됐어요. 와, 성경의 내용이 진리구나, 그 생각이 더 들었었거든요.
피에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보통 생명이 어디에 있냐 그러면 뭐 심장에 있다 혹은 뇌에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성경에서는 피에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를 가지고 그 거룩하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는데요. 제가 이게 사람의 인체를 관찰을 하면서 생각해낸 게 죽고 사는 그 살고 죽는 그 생명뿐만이 아니라 우리 온몸의 구석구석, 그냥 우리는 지금 살아있잖아요. 살아있는데 내 몸 구석구석에 피가 제대로 돌지 않으면 그 조직이 살고 죽는 역사가, 죽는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조직의 괴사가 일어나고, 또 특히나 이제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신경이 죽어요. 신경이. 그 부분에 피가 돌지 않으면 그 부분에 신경이 쇠퇴해가지고 제 기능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런 기능을 잃어버리거나 혹은 그 기능에 이상이 생겨가지고 감각 이상이 생기는 거죠. 예를 들면 제일 뭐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귀에 이명이 생기는 사람들 있잖아요. 귀에 윙 하고 소리가 나는 거. 그거 사실 병원에서 딱히 시원하게 이렇게 치료를 잘 못 해주거든요. 이 귀에 이명이 생기는 게 제가 생기산으로 낫는 것을 보면서 이유를 발견하게 됐어요. 그게 귀 안에 있는 미세 신경 조직이 망가진 거고요. 훼손이 된 거고, 근데 그것이 귀 속에 있는 아주 미세한 혈관의 혈액순환이 잘 안 되어서 생긴 현상이더라고요. 혈액순환만 잘 되면요, 그 귀에 이명이 생기던 것이 거짓말같이 없어지는데, 그게 귀뿐만 아니라 예를 들면 눈에 황반변성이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여러분? 그게 황반이라고 하는 그 우리 눈에 그 시신경 있는 그 눈 안에 구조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에 이렇게 시커멓게 되는 부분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황반변성, 그게 이제 주로 나이가 들면서 노화 현상으로 많이 생기는데요. 그냥 시력이 나빠지는 정도가 아니라 눈 앞에 이렇게 검은 점들이 생겨요. 시커멓게. 그 부분이 마치 먹물이 튄 것처럼 보이지 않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그 시야가 왜곡이 돼서 이렇게 구부러져서 보이기도 하는데요. 그거를 황반변성이라고 하거든요. 또 이런 비슷한 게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눈중풍이라는 말도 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중풍은 본래 뇌에 있는 혈관이 잘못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시신경이 있는 그 부위에 어떤 부분에 이렇게 혈관이 잘못되는 것을 눈중풍이라고 하는데요. 이 눈중풍이 온 사람들이 또 황반변성이나 이런 것들이 잘 생겨요. 망막 폐쇄 뭐 이런 것도 있는데요. 근데 이게 혈관을 고치잖아요. 혈관이 회복이 되면 이게 보인다 안 보인다라고 하는 것은 신경의 문제잖아요. 들린다 안 들린다, 밍밍거린다, 귀에서 잡음이 난다, 이런 것들도 전부 신경, 청신경이잖아요. 이게 듣는 신경, 청신경, 시신경 이런 것들이요. 그 부분에 혈관이 고쳐져서 혈액이 잘 통하게 되면 그냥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런 영상 올렸어요. 죽은 신경도 살아날 수 있다. 한번 신경이 잘못되면 그 신경은 회복되지 않는다라고 우리 철저하게 믿었었거든요. 그게 50년을 넘게 이어온 신경학계의 정설이었대요. 그랬는데 비교적 몇 년 전에 그 신경학계 정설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한테 희망을 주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회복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저는 약국에서 제가 생기산하고 비타민 요법을 하면서 그 사람들의 혈관이 살아나는 거를 보잖아요. 이 혈관이 살아나면 신경이 살아나는 것은 기정사실이더라고요. 굉장히 그런 것은 헤아릴 수 없이 많이 자연스럽게 관찰되는 그런 현상이에요. 어떤 분들 그 여름에 반바지나 이렇게 잘 못 입으시는 분들 있죠. 제가 뭐 이렇게 목욕탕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 어떤 사람들 보면 정말 다리가 이 무릎 아래 이 다리가요, 그냥 검붉은 색이에요. 검은색에 가까워요. 딱 봐도 그분의 혈관이 완전히 잘못된 거죠. 무릎 아래에 있는 그분의 혈관이 다 이렇게 뱀처럼 뱀이 또아리를 틀듯이 꾸불꾸불해져 있고 시커멓게 되어 있고 굉장히 아파 보여요. 그런 분들 주변에서 여러분 많이 보시죠. 그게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정맥류라는 거거든요. 정맥류가 이제 경증일 때는 그냥 이렇게 다리 그 피부 표면에 이렇게 실핏줄이 이렇게 거미줄처럼 막 보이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조금 더 심해지면 제법 굵은 혈관이 바깥으로 튀어나오게 되거든요. 그쯤 되면은 사람들이 다리 저림, 통증 이런 거 말할 수 없이 호소해요. 근데 혈관이 나빠진다라고 하면, 그분의 다리 혈관이 그렇게 나쁘다고 하면 사실 다리 혈관만 나쁘겠어요? 다리 혈관만 나쁜 게 아니라 그냥 온몸의 전신의 혈관이 다 나쁜 거죠. 저는 예전에 저희 환자 중에서 간헐성 파행증이라는 질병을 가진 분을, 굉장히 심한 그 질병을 가진 분을 봤는데요. 그분은 잘 못 걸으시더라고요. 다리에 있는 전반적인 그분의 혈관이 다 망가져 가지고요. 보통 심장의 혈관이 잘못된 사람들한테, 막혀 있는 사람들한테 스텐트라고 하는 어떤 구조물을 집어넣어서 그 부분의 혈관을 확장시키는 그런 시술을 하거든요. 심장병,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이 있는 사람들 스텐트 시술한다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스텐트 시술이 딱 답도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스텐트 시술이 답이라면 스텐트 시술만 하고 사람이 건강하게 살 수 있어야 되는데, 스텐트 시술을 하기 전이나 하기 후에 먹는 약이 똑같아요. 약을 엄청 많이 먹어요. 혈관 확장제, 혈전을 녹이는 항혈전제 이런 거 있잖아요. 아스피린 정도로 부족해가지고 그 비슷한 류의 약을 2중, 3중으로 먹거든요. 거기다가 또 고지혈증 약, 콜레스테롤이 혈관을 망가지게 한다 그래서 고지혈증 약도 먹고요. 근데 그런 약을 한 움큼을 드시는데 아침 저녁으로 먹는데도 스텐트 시술을 2차, 3차, 4차 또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서 어떤 의사 선생님들은 하는 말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뭐 70 이하로 낮춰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요. 그거는 답이 아닌 것 같아요. 그쯤 되면 콜레스테롤이 답이 아니라 혈관이 막히는 원인이 다른 데 있다라고 봐야 되는데요. 하여튼 그래요. 저는 의사가 아니니까 관찰자의 입장에서 하여튼 그런 거예요. 너무나 고생하는, 병원에서 하라는 대로 다 하는데도 정말 걷잡을 수 없이 혈관이 망가지는 분들이 주변에 부지기수시잖아요. 근데 그 간헐성 파행증을 앓으시는 그분은 심장에 있는 그 스텐트 시술을 다리에 받으셨더라고요. 근데 얼마나 다리에 스텐트 시술을 많이 받았는지 의사 선생님이 그랬대요. 더 이상 스텐트 시술을 할 데가 없다고. 그러면 스텐트 시술을 해서 이게 어느 정도 좋아졌으면 걸어 다닐 수 있어야 되는데요. 그렇게 더 이상 스텐트 시술을 할 데가 없을 만큼 많이 받았는데도 그분이 잘 못 걸어요. 그런 분들도요, 이 혈관을 치료를 하잖아요. 치료가 돼요. 여러분, 치료가 되면 멀쩡히 잘 걸어요. 굉장히 신기해요. 예전에 저는 나이 한 40 정도, 제가 그때 사법시험에 도전할 때였는데 약국을 하다가 뭔 변심이 들어가지고 도전을 하고 싶어서 지금은 폐지됐지만 그 당시에 사법시험을 제가 도전을 했었는데 너무나 저한테 이제 무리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 공부를 하다가 제가 결국 중도에 포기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때 저한테 생긴 병이 이렇게 제가 봤을 때 심질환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병원에서 진단을 받을 정도는 아니었는데 제가 느끼기로는 숨을 잘 못 쉬는 거예요. 너무 이렇게 숨이 가빠요. 굉장히 숨이 가쁘고 너무나 피곤하고 밤에 잠을 잘 못 자고 그랬어요. 그리고 음식이 넘어가질 않는 거예요. 입에서 음식을 씹으면 그게 당연히 넘어가야 되잖아요. 제가 넘길 수 있는 음식은 커피와 식빵밖에 없었어요. 그때 제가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제가 또 같이 동시에 가졌던 굉장히 고통스러운 증상이 다리 저림이었어요. 자려고 누우면 눈을 감았는데 분명히 눈을 감았어요. 집에 불을 끄고 방 안에 불을 끄고 눈을 감았는데 눈을 감고 난 뒤에 제가 느끼는 느낌은요, 그냥 편의점 천장에 형광등이 쫙 켜져 있는 것 같이 내 눈 속에 불이 쫙 켜지는 느낌이었어요. 어떻게 잘 수 있겠어요. 그와 동시에 허리 아래로부터 이 다리가요, 그냥 공중에 이렇게 무중력 상태에 떠 있는 것 같아요. 얼마나 저리고 고통스러운지. 잠은 고사하고 누워있는 것 자체가 고통인 거죠. 근데 제가 그 당시에 그 고통 때문에 제가 더 이상 시험을 치르지를 못하고 굉장히 오랫동안 일도 못하고 하여튼 제가 고통의 시간들을 보냈는데요. 나중에 제가 이제 제가 <laughs> 어떻게 해가지고 처방 전문으로 하던 약국을 접고 이렇게 일반 약 위주로 하는 약국을 하면서 예전에 중단했던, 연구하다가 중단했던 비타민 연구랑 또 한방을 다시 이렇게 한방 원리를 공부를 하고 그걸로 생약 조제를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제가 새로운 세계에 발을 들여다 놓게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우연하게 이 생기산이라는 거를, 이름을 제가 지었잖아요. 생기산이라고 이 이름을 제가 지었는데 몇 가지 그 한약을, 한약이라고 해서 여러분 탕제가 아니고 이것은 약사가 취급할 수 있는 일반 의약품에 속해 있는 제약회사에서 나온 그런 과립제로 된 약이거든요. 그거를 제가 몇 가지를 합방하고 이렇게 조제를 해가지고 사람들한테 드린 약이었는데요. 그 많은 약들 중에 한 가지 그 약이 혈관을 치료한다라는 것을 제가 발견하게 된 거죠. 그거와 그리고 비타민 C 메가도스가 굉장히 효과가 있었고요. 마그네슘이 빠뜨릴 수 없는 이렇게 치료제예요. 왜냐하면 현대인들이 혈관이 막히는 주 원인이 스트레스더라고요. 스트레스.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요즘에 불임증이 많은 이유도 스트레스인 것 같아요. 남자고 여자고 전부 다 뭐 입시며 취업이며 이래가지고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인스턴트 식품이나 또 폭식, 또 한참 동안 안 먹고 아무거나 먹고 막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육체적, 정신적인 이런 모든 자극이 쌓여가지고 나중에 불임증까지 생기는 것 같은데요. 하여튼 젊은 사람이든 나이 든 사람이든 전부 다들 이게 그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아주 젊은 사람 30대에도 혈관이 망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혈관이 망가지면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사법시험 준비하면서 숨을 잘 못 쉬었다고. 여러분, 심장도 혈관의 일부분이라는 얘기 혹시 들어보셨어요? 심장도? 왜냐하면 우리가 부를 때 그렇게 불러요. 심혈관이라고. 심혈관. 구조적으로 보면 그렇잖아요. 혈관이 이렇게 쭉 있는데 그 혈관 중에 혈관이 큰 대동맥, 대정맥 이런 게 모여있는 한 부분에 이렇게 부풀어져서 공처럼 되어 있는 것이 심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심장도 혈관의 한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심장이 좋지 않은 사람이 혈관이 좋을 리가 없고, 혈관이 나쁜 사람이 심장도 같이 안 좋은 거예요. 만약에 혈관이 좋아진다면 그 사람이 심장도 같이 치료가 되는 것이 맞는 거죠. 우리 몸은 서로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혈관이 좋아지고 피가 맑아지고, 그래서 이게 살아나게 되면요, 그 혈관 혈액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 온몸에 있는 신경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피에 생명이 있다라는 것이 딱 맞는 거죠. 피가 가서 제대로 좋은 피가 가가지고 영양 공급, 산소 공급을 제대로 해서 신경이 살아나게 되면 우리 몸의 모든 근육과 골격과 뭐 이런 내장기관이 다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피에 생명이 있다라는 그 말이 진리인 것 같아요. 하여튼 우리는 그래서 피와 혈관과 뭐 이런 거를 지키는 것, 이것을 회복시키는 것에 좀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하여튼 혈관이 망가지고 심장이 망가지면은 스트레스로 인해서 망가지면 제가 가졌던 증상처럼 숨쉬기가 어려워요. 숨을 제대로 못 쉬어요. 그래서 저는 심장병 있잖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협심증, 심근경색증 이런 것뿐만 아니라 또 다른 뭐 부정맥이나 심방세동, 뭐 무슨 세동이라는 그런 질병들 있잖아요. 제가 뭐 심장 전문의도 아니니까 이런 전문적인 그 용어 구사는 좀 어려움이 있는데요. 중요한 거는 치료니까요. 치료니까. 그냥 어떤 병명이 중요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냥 혈관이 좋아진다라고 하면 혈관의 탄력성이 회복되는 거더라고요. 저는 이제 관찰자적인 입장에서 사람들한테 이 일반 의약품이면서 제가 조제한 이 생기산과 비타민 요법, 비타민 B와 비타민 C, 하루에 한 10,000ml 이상 먹는 메가도스, 그 다음에 마그네슘 이런 거를 같이 제가 드리거든요. 투약을 하거든요. 이런 거 병원에서는 약으로 취급하지도 않은 이런 것들을 먹고 병원에서 도저히 치료가 되지 않는, 그래서 정말 삶이 고통스러운 그런 분들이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거를 발견하면서 무척 놀라고 행복해하는 그런 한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무엇보다도 제가 그 숨을 못 쉬던 그 병에서 두 번이나 치료를 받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제 동생도 협심증이었는데 그 동생 때문에 이 제가 만든 생기산이 진짜로 혈관을 치료한다라는 것을 더 알게 되었으니까 하여튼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많이 생각해 보세요. 이명이 있으신 분들, 또 심지어 여러분 불면증, 신경쇠약증, 뭐 또 공황장애 그런 거 있잖아요. 그것도 전부 혈액순환 장애더라고요. 그거 병원에서 그 뭐 이렇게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신경정신과 약을 먹어서 자기가 또 스스로 스트레스 관리를 해서 낫기도 할 수도 있지만 정말 평생 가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스트레스를 확 받아서 가슴이 확 막히고 숨이 멎는 것 같고 하는 그 증상이 만성화된 거라고 보면 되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또 심지어는 그 왜 이렇게 발작을 일으켜 가지고 그 이렇게 하여튼 발작 일으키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거 제가 중학교 때 그런 저희 반에 우리 반에 같은 반 친구였던 한 아이가 그런 질환이 있었는데요. 그런 발작을 일으키는 것도 그게 신경질환이거든요. 신경질환인데 그것도 심장과 혈관을 살리면 이 신경의 안정이 찾아와 가지고 그 발작을 현저히 줄이거나 완전히 없앨 수 있더라고요. 제가 그런 것도 제가 생기산하고 비타민 요법 하면서 놀란 한 가지 영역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약학대학을 다니면서 병리학 책에서 배웠던 거의 모든 질환이 원인을 알 수 없다고 말한 그런 모든 질환, 뭐 예를 들면 고혈압 이런 것도 우리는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그냥 평생 혈압약을 먹잖아요. 혈압이 그렇게 올라간 원인이 뭔지를 알면 그 원인을 고쳐서 그냥 정상적으로 생활이 가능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혈압을 너무 높아지면 사람이 큰일 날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로 떨어뜨리는 약을 평생 먹는 것으로 치료를 대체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고혈압 현상 같은 것도 제가 생기산과 비타민 요법을 쓰면서 알게 됐어요. 그게 혈관 질환이라는 것을. 혈관의 탄력성이 없어지면서 전신의 구석구석에 혈액을 제대로 공급할 수 없게 되니까 심장이 그에 대한 대처작용으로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에서 혈압을 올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혈관의 탄력성이 다시 회복되기만 하면 혈압은 저절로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생기산과 비타민 요법을 같이 하게 됐을 때 고혈압 환자가 치료되는 사례도 그냥 굉장히 평범한 사례에 속하거든요. 제가 그런 거를 치료하면서 하여튼 이 생명의 경이로운 현상에 대해서 놀라고 있어요. 또 피가 나빠진 질환이 여러분 당뇨병이잖아요. 피가 나빠져서. 그래서 당뇨 있는 사람들은 맨날 피 뽑아가지고 혈당 체크하고 혈당을 어떻게든지 떨어뜨리려고 하는데, 그게 뭐 인슐린까지 써도, 먹는 약에다가 인슐린까지 써도 그 약의 효과가 떨어지면 바로 혈당이 오르고, 심지어는 병원약이랑 인슐린 이런 걸 써서 혈당은 거의 정상 범위에 가깝게 조절을 했는데도 합병증이 다 생기거든요. 그 합병증이라는 것이 거의 다 신경계통의 합병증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감각이 안 돌아와가지고 막 발에 괴사가 생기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당뇨병성 망막증, 이게 굉장히 무섭잖아요. 당뇨병 때문에 시력을 잃어버리시는 분들 있고, 당뇨병 때문에 콩팥이 다 망가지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게 되는데요. 이 당뇨병 같은 경우에도 제가 생기산과 비타민 요법을 썼을 때 이게 피가 깨끗해진다라는 것을 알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피가 탁한데 혈관이 좋다, 이것도 성립하지 않는 것 같아요. 혈관이 나쁘다라고 한 그 사람은 피의 상태도 좋지 않다라는 결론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걸 우리가 어느 정도 아니까 피의 상태를 좋게 하려고 당뇨약을 먹고 고지혈증, 고콜레스테롤 혈증 약을 먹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것을 먹어도 이상하게 피의 상태는 수치적으로 보면은 정상에 가까운데도 혈관은 계속 나빠지는 거죠. 이게 뭔가 우리 몸속에 노폐물을 이렇게 정화하는 그런 작용에 또 문제가 생긴 것 같고, 제가 그 생기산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한테 그렇게 말하거든요. 이게 본래 노폐물을 노폐물을 빼는 약이고요. 우리 몸에 이렇게 노폐물 정화를 하는 약이에요. 그리고 이게 화병 약이거든요. 그러니까 화가 많이 난 사람들 있잖아요. 짜증이 나고 화가 난 사람들 이거 먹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기분이 좋아진다고 얘기해요. 그 화병의 대표적인 게 심장병이거든요. 화가 나면 막 심장이 두근두근 하잖아요. 심장이 콱 멈추는 것 같고 눈이 획 도는 것 같고 눈앞이 캄캄해지는 것 같고, 우리가 그런 이야기들을 그냥 흔히 생활 용어로 쓰잖아요. 이런 게 전부 다 이렇게 상당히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그런 용어인 것 같았어요. 제가 <laughs> 생기산이랑 비타민 요법 하면서 와, 이런 것들이 전부 이게 뭐지 하면서 제가 정말 눈이 이렇게 막 돌아갔었어요. 이게 뭐 이런 것들이 다 하나로 연결이 되면서 참 신기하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이게 심한 불면증이나 또 두통이 심한 사람들, 제가 예전에 제가 병이 많았어요. 제가 정말 병이 많아서 제가 한의원 다니면서 이곳저곳 한의원에서 진맥하고 뭐 이렇게 한약도 많이 먹어보고 했는데 아무 데서도 저를 못 고쳐줬어요. 저는 그냥 하여튼 스트레스 많이 받고 그래서 제가 스스로 저를 병들게 했던 한 사람인 것 같은데, 제가 그렇게 아팠던 것이 또 이렇게 이상한 쪽으로 와가지고 오히려 더 긍정적으로 이렇게 작용을 해서 이런 약이 나오기도 한 것 같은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이게 제가 숨도 잘 못 쉬고 밥을 먹었는데 밥이 도로 입 밖으로 나오고 뭐 다리가 저려서 잠을 못 자고 이랬을 그때 당시에 같이 있었던 한 가지 증상이 극심한 두통이었거든요. 극심한 두통. 여러분, 우리 몸의 장기 중에서요 가장 예민하고 그 혈액순환에 직접적으로 바로 타격을 입는 기관이 뇌예요. 뇌. 이 뇌가요, 조금이라도 혈액 공급이 잘 안 되면 뇌세포가 괴사되거든요. 죽어요. 그리고 뇌세포에 막 그 비상 깜빡이가 켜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통증이 생기는 거거든요. 두통이 생겨요. 혈관 확장제 이런 거를 잘못 먹어도 뇌가 이렇게 뇌신경이 자극을 받아가지고 굉장히 심한 두통을 앓게 되잖아요. 극심한 편두통에 쓰는, 정말 난치성 편두통에 쓰는 약이 있는데요. 그 약의 그 원리가요, 뇌혈관을 좁히는 거예요. 혈관을 좁히면 그게 통증이 사라지거든요. 하여튼 뇌혈관이 커져도 통증이 생기는데 좁아져도 통증이 생기고, 뇌혈관은 굉장히 예민한 장소예요. 그래서 자주 두통이 있는 사람들, 만성 두통이 있는 사람들도 혈관이 좋지 않다, 혈액순환이 좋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저는 한 20살 때부터 극심한 통증에 시달려가지고 주변에서 나보고 저한테 그렇게 얘기했어요. 가서 CT, MRI 좀 찍어보라고. 틀림없이 뇌종양이 있을 거라고. <laughs> 제가 뇌 CT, MRI를 찍어본 적은 없는데, 언제 제가 결혼하고 나서 피임약을 한 2년 동안 먹은 적이 있었거든요. 피임약을 먹을 때 정말 두통이 심했어요. 나중에 약사인 제가 무식하게도 나중에 알게 됐어요. 만성 두통이 있는 사람은 피임약을 먹으면 안 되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피임약이나 또 갱년기 여성들이 먹는 호르몬제 있잖아요. 이게 혈전을 엄청 많이 만들어요. 혈전이 뭐예요? 끈적끈적한 피딱지잖아요. 요게 많이 생기면서, 그러니까 그런 게 많이 생기면서 피가 전체적으로 껄쭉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성들 피임약 먹으면 생리를 거의 안 하든지 아니면 생리가 진한 무슨 먹물처럼 이렇게 나오거든요. 생리혈만 그런 게 아니라 온몸의 피의 상태가 점도가 굉장히 높아지게 돼서 혈액순환에 지대한 그 장애가 되는 거예요. 그때 그 두통이 생기게 되는 거거든요. 그 두통을 참고 피임약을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담배를 피는 사람들이 또 피가 껄쭉하거든요. 그래서 흡연을 하는 여성은 피임약을 먹으면 안 된다, 호르몬제를 먹으면 안 된다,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이런 것들도 다 어떤 통찰력을 가지고 살펴보면 전부 다 혈관과 혈액과 신경과 이런 것에 연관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